네, 강프로입니다. 카카오 보겠습니다. 카카오. 자, 오늘 3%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저도 오늘 매수 구간을 잡았고요. 그리고 오늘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거의 한 6% 정도의 시세가 나왔으면 내일부터는 확실하게 추세 전환 구간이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오늘 한 3% 정도 그 정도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내일도 약간은 흔들릴 수 있지만 추세가 뭐 하락 추세로 바뀔 수 있는 상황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지금 카카오를 이야기를 하면서 뭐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내용들이나 그리고 한국 증시를 부양하는 데 있어서 뭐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모든 내용들이 가격에 선반영합니다. 근데 그 선반영하는 첫 번째 단계가 신고가예요. 제가 지금 카카오를 보고 있는 이유는 여기가 저점입니다. 그래서 난 여기서 샀어요. 이게 아니라 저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선반영 구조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신고가를 만들고 상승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매집을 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종목이든 간에 모두 동일하게 작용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물론 상승하는 과정에 붙어 들어오는 뭐 모멘텀, 이슈, 호재 이런 것들은 다 달라요. 근데 상승하는 구조 자체는 다 동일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원전 아주 난리죠. 그리고 여기 4월달 이후에 5월달부터 진짜 뭐 상승폭을 크게 키워왔습니다. 4월달에 저가를 기준해서 상승폭을 봐라 그러면 2만원부터 7만원을 찍고 지금 한 6만원 정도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저도 두산 에너빌리티로 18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 놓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 차익을 받습니다. 보유 물량의 50%를 일단 매도를 했고 재매수 구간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것도 내일 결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7월 8일 날이죠. 그쵸? 내일 매수 구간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번 주에 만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주도주가 어떤 상태에서 주도주가 탄생을 할까요? 시장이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을 때도 시장보다 강한 종목이 나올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자 보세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신고가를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 자체가 앞으로 부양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말들이 많을 거예요. 정부에서 지금 부채를 늘려가면서 돈을 푸는 게 과연 맞는 것이냐. 이거는 뭐 지나와 봐야 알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한 가지입니다. 주식시장에는 호재다. 주식시장에는 뭐 원화 박살 난다, 뭐 베네수엘라 간다 이런 잘 모르겠고요. 주식시장에는 호재입니다. 주식시장에는. 근데 이게 뭐 부동산까지 연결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부동산으로 연결되든 안 되든 간에 주식시장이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그 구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변동성 측면에서 봤을 때, 그쵸? 상승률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종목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주식시장이 훨씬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겁니다. 근데 그걸 종목군을 잘 골라야 돼요. 근데 이 종목군을 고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 어렵지 않아요. 신고가를 가는 종목군들, 그리고 주도주, 즉 시장보다 강한 시세를 내고 있는 종목군들을 내가 매수하면 됩니다. 이걸 하려면 한 가지를 하면 되는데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여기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단기간에 상승폭 많이 나왔죠. 올라오면서 AI에 대한 투자, 그리고 상법 개정에 대한 부분, 카카오가 사실상 나쁜 짓거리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 거 앞으로 못하게 한답니다. 이것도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시장은 그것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이미 신고가 구간을 만든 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오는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늘어나요. 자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 7월 7일 날 오늘 하루 거래가 1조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거래가 3,500억입니다. 근데 최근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줄었죠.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구간이 있었을 때 거래대금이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구간에서 만약에 크게 거래가 터진다고 하더라도 요런 내용이잖아요. 거래 터진 장대음봉 이런 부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한 방의 추세를 뭐 바꾼다거나 이러기는 불가능하다. 근데 아무리 거래 터진 장대 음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부분이 있죠? 상승하는 거래에는 못 미친다. 자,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뭐예요? 올라오는 부분에서 당연히 충분한 매집 구간이 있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뭐 디테일하게 본다고 뭐 종목별 투자자를 봐가면서 뭐 외국인이 뭐 하네요, 기관이 뭐 하네요, 이런 것들을 굳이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매매를 한다. 그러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고요. 그리고 조정을 주고 있는데 그 조정을 주는 과정에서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필요한 조정을 받고 있는 당연한 조정 구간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디까지 빠집니다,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오면 그때 따라 붙는 구간을 언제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돼요. 주식시장은 이 구조에서 정말 한치도 벗어나지 않는다. 물론 우리가 이런 구간을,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등락 구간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러면 이건 이제 뭐 한 두 달, 세 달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뭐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상승 구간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상승 구간이 많이 나왔었던 종목군들 한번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이나 그런 종목입니다. 24년도에 시장이 안 좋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쵸? 24년도에 정말 시장이 어려웠거든요. 근데 얼마예요? 이거 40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죠.
24년 1월 달에는 주가가 얼마예요? 8만 원대였습니다. 한 5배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요? 알테오젠 실적이 좋아서? 실적 한번 볼까요? 적자예요. 적자. 24년도에 흑자 전환했습니다. 근데 250억밖에 안 돼요. 근데 어때요? 시가총액 20조. 그쵸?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5조에서 6조부터 치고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24년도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보자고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아야 되냐? 그러면 우리가 실적이 좋은 종목이라는 건 어떤 종목이냐? 지금보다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즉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보는 거지 지금 현재 절대치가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자, 카카오 볼게요. 카카오를 보면 돈을 버는 건 잘 벌어요. 그쵸? 매출액도 보세요. 6조 7천억, 7조 5천억, 7조 8천억, 그리고 25년 예상치가 7조 9천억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영업이익 보세요. 5,600억, 4,600억, 4,600억, 그리고 올해 예상치 5,400억 이렇게 찍히죠. 그러면 22년, 23년, 24년 이때는 어떻게 됐다는 거죠? 돈은 잘 벌었죠. 수천억을 버니까. 그쵸? 매출도 성장합니다. 근데 매출이 성장하면서 이익이 떨어져요. 그럼 이건 뭐예요? 절대적인 돈은 잘 버는 기업이 맞아요. 대기업 맞습니다. 근데 성장성은 없다. 그쵸? 성장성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올라요? 못 올라요? 절대 못 오른다는 거죠. 카카오의 주봉을 보세요. 21년도까지는 성장을 기반해서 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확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성장을 기반해서 올랐어요. 근데 22년 넘어오고 23년 넘어오면서 어때요? 시장에서 기대한 만큼의 성장을 보여주지 못했죠. 그쵸? 그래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빠지는 구간에서 이렇게까지 가파르게 빠질 이유까지는 없었는데 자꾸 주주 가치를 훼손되는 행동들을 카카오에서 합니다. 김범수 의장을 포함해서. 그쵸? 대주주들이 이런 쪽을 좋아해요. 빼먹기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경우까지 만들어놨죠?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아, 나 진짜 카카오페이까지 이렇게 상장시키는 거 보고 와, 이건 진짜 답이 없다. 아니 그래, 카카오뱅크까지 오케이. 근데 이거 페이까지 뗀다고? 이게 말이 됩니까? 미국에서 애플이라고 칩시다. 뭐 아이폰 사업부, 아이패드 사업부, 에어팟 사업부, 그쵸? 뭐 맥용 사업부 이렇게 나눠가지고 따로 상장을 하나요? 그거 아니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왜 못할까요? 주주 가치를 훼손하니까. 그리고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라고 한 근 10년 동안을 계속해서 펌프질을 하면서 투자자들을 끌어모았는데 결국에 LG 에너지 솔루션을 상장하는데 어떤 부분을 만들었죠? 쪼개기 상장. 물적 분할로 LG화학 주주들한테 LG 에너지 솔루션 주식을 단 한 주도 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 벌어지고 있는 거죠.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자, 내용 보세요. 기업 분석에서 이렇게 보면 아니 이 지배구조를 보면 진짜 어이가 없을 지경입니다. LG화학이 80% 갖고 있어요. 거의 뭐 지들끼리 다 해먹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상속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상속세가 잘못돼 있다는 것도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고칠라는 이 정치권의 그런 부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으나 정부에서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어떤 부분이 발생해요? 시장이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으니까 이번 정부를 지지한다, 그런 게 아닙니다. 시장에서 그걸 믿고 있어요. 그리고 믿으면서 뭐가 들어와요? 돈이 들어옵니다. 돈이 들어오는 건 뭐예요? 거래대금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시장보다 강하게 치고 달렸었던 게 어디예요? 카카오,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카카오페이, 이런 종목군들이에요. 카카오 그룹주 중에서 가장 많이 간 게 어디예요? 카카오페이예요. 저는 오늘 카카오를 매수 구간을 잡았지만 카카오페이도 내일 카카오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카카오페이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매수 구간을 잡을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 그룹주 내에서도 여러 가지 호재나 모멘텀들을 가지고 이야기들을 하는데, 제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이야기를 간단하게 드릴게요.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어요. 왜 밀고 있을까요? 스테이블 코인은요, 만약에 카카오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듭니다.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요. 이런다 그래서 카카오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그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은 어떤 것이냐? 예를 들어서 원화가 있다. 여기다가 pegging을 시킨다고 합니다. Pegging을. 원화, 뭐 원화 1,000원에 스테이블 코인 얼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원화의 가치는 뭘로 바뀌죠? 달러를 기준해서 바뀌죠. 지금 오늘 환율이 좀 올랐습니다. 1370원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 올랐다는 건 뭐예요? 1달러를 사는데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돈을 더 많이 줘야 돼요. 한 20원 정도 더 줘야 됩니다. 그럼 100달러 했을 때 20 곱하기 100, 1000달러 했을 때 20 곱하기 1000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만큼 원화를 더 많이 줘야 되니까 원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죠. 원화를 더 많이 줘야 되는, 그쵸? 원화가 올랐을 때는 이런 겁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 차익을 보기 위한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카카오가 어마어마한 돈을 벌 것이다, 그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카카오에 대한 인프라 자체가 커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커진다는 의미를. 근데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정부가 한다고는 하는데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카카오가 상승한다? 그거는 조금 아닐 겁니다. 기본적으로 트럼프 정부에서 이 내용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밀고 있잖아요. 이 밀고 있는 이유는 미국 국채를 살 수 있는 수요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국 정부에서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으려고 해요. 실제 그런 얘기를 하죠. 전략자산화 시키겠다고. 이 내용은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길어지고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딱 끊어서 이야기를 드리면 USDT 그리고 USDC. 지금 서클이 상장을 하면서 서클 시세에 카카오가 연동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카카오나 카카오페이나 해가지고. 근데 그게 어느 정도는 맞는데 100% 맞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서클이나 테더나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하나예요. 앞으로 대세가 될 거다. 근데 서클이 될지 테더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다들 USDT 이걸 하고 있으니까 테더가 지금도 대세지만 앞으로도 거래하기 가장 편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 테더가 어떤 구조가 있으니까 돈을 버는 구조가 되겠죠. 이 테더는요, 1테더에 1달러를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테더 회사에서 또는 여기 USDC 서클 회사에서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달러를 가지고 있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실달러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미국 국채를 가지고 있거나. 그럼 여기서 미국 정부에서 이점을 보자고요. 야, 이거 코인 거래가 어마어마한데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 테더가 필요하고 그 테더를 정부에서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 인정해 준다는 건 뭐예요? 야, 너네 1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국 국채를 사. 그쵸? 그럼 불특정 다수가 미국 국채를 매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들 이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BBB 법안. BBB 법안은 지금 요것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뭐 새롭게 뭐 아메리카당을 창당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내용은 하나입니다. BBB 법안. 이건 감세안이에요. 그럼 이건 트럼프식 돈 풀기가 시작이 된 겁니다. 시작이 된 거예요. 시장이 굉장한 호재가 될 겁니다. 시장에. 그러고 나서 나중에 부작용이 있던 없던 시장에 일단 호재가 될 겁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 한국 시장에 대한, 그쵸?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기대감이 있는 상황에서 미증시에 이런 호황기와 맞물렸다? 유동성 호황기와 맞물렸다? 그러면 이거는 내용이 좀 많이 달라진다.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이미 정해졌다. 카카오를 포함해서 지금 시장보다 강한 종목군들. 저는 오늘 매수 구간을 잡았고 내일 추가적으로 떨어졌을 때가 아니라 상승이 나왔을 때, 눌림목 안 잡아요. 저는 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 구간을 잡을 거다. 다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수 구간을 잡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실제 계좌의 내용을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가 실제 거래한 내용입니다. 자, 내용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 아까 뭐라 그랬죠? 가격이 먼저 올라가야 된다 그랬죠? 신고가. 자, 두산 에너빌리티 언제 신고가 만들었나요? 1월, 2월 달입니다. 그리고 나서 4월 달, 5월 달 지나오면서 다시 신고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쭉 올라가서 수익 얼마예요? 188% 언제? 7월 1일 날이에요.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진다고 신고가에서. 그쵸?
뭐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오늘 반등이 좀 세게 나왔는데 쭉 보시면 24년도 초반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계속해서 수익 구간 나오죠. 어떻습니까? 30%대 수익 구간 꾸준하게 수익 구간 나온다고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ABL 바이오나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어때요? 신고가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매수한 결과 70%씩 이렇게 수익 구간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 한번 보자고요. 카카오 어때요? 제가 여기서 매수 안 하죠? 지금 확인하는 족족 매수 구간을 잡고 있고요. 내일부터는 카카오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때마다, 내려갈 때 사는 거 아닙니다. 올라가는 부분이 나올 때마다 매수 구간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60%, 70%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시장과 맞물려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는 꺾일 때까지 보는 거예요. 제가 매도하는 것도 보세요. 고가에 팔았나요? 아니요. 떨어지는 거 보고 팔잖아요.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좋다. 확인하고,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오늘 11% 이상 66,000원을 넘어가면 매수 가능하다. 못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5%대밖에 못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는 매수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손대지 말고 타점 공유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자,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4% 상승 중 6%대까지 높여 잡아라. 뭐 카카오가 여기 4%대에 있는데 6%대에 있는 가격에 거래를 넣는다고 해가지고 이거 그냥 시장가 매수하라는 거지, 6%대 넣는다고 해가지고 위쪽에 체결되는 거 아니죠. 아래 호가부터 체결되는 거죠. 일단 추세가 잡혀있는 종목은 먼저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오늘 한 6에서 한 7% 정도까지 상승을 해줬으면 내일 그냥 쉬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럴 수 있는 건 이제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미뤄질 수 있다. 근데 내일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매수구간 잡을 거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볼 수 있는지 보세요. 180%대 이런 거 실제 계좌로 찍어서 보여주는 투자자 잘 없습니다. 그쵸? 이렇게 보유를 할 수 있는 투자자 잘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도 한화오션, 자, 작년 11월 12월부터 신고가를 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저는 57%의 수익 구간을 2월 달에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화오션 이후에 똑같은 조선주예요. 한화오션 이후에 삼성중공업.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신고가 매도 17% 3월 19일. 그리고 나서 한국조선해양 어때요? 삼성중공업 끝나고 매수구간 잡았죠? 그리고 7%, 5%. 그쵸? 여기서 한화오션, 여기서 삼성중공업, 여기서 뭐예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꺾이니까 팔죠? 폭락. 다시 올라가면 매수구간 잡지만 이건 시간이 이제 좀 걸리겠죠? 이 초입 구간에 있는 게 지금 카카오라는 거고, 카카오페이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서클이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런 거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카카오 올라가면 서클이 올라가든 말든 그냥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매수를 어떻게 할지, 그래서 두 자릿수 수익 구간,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막 180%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타점 잡고 매매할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카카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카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정말 어렵죠. 올라갈 만하면 조정받고, 그리고 조정 받았을 때 싸게 사고 싶어서 붙으면 더 빠졌다가 또 올라오고, 그러다 보면 무서워서 털리고 내 거 털고 나면 또 올라가고 이렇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가에 잡을, 난 싸게 잡을 생각 아예 버리세요. 주식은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모든 주식은 비싼 상태에서 거래가 되는 거지 싼 구간을 내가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 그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정부 단에서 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다? 이러면 좋아요. 좋은 겁니다. 한국에도 좋은 영향을 줄 거예요. 이 대세를 거스를 수가 없어요. 근데 한국 정부에서는 결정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건 정부의 통제를 벗어난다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를 뭐 외환관리법이나 이런 것들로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뭐 개인 지갑에서 개인 지갑으로 그냥 쏠 수 있거든요. 그렇죠? 흔히 얘기하는 뭐 범죄 수익이나 이런 거. 근데 이걸 한국 정부에서 안 한다고 안 되면 안 해도 되겠죠. 근데 미국에서 밀고 있다니까요. 그럼 합니다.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카카오만큼 좋은 종목이 없다. 결국에 하는데 서클이나 이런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이 등락 구간이 너무 심해졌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이지 언제 오른다 내일 오른다 이런 것들 신경 쓰지 마세요. 단 카카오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카카오 플러스 그리고 카카오페이 같은 종목군들 무조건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내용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 안 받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카카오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